네, 이어서 설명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빌딩 시스템 사 주차 두 번째 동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피피티를 볼게요. 자, 앞에서 휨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요. 자, 넘어가서 이제는 구조를 이용한 건축 디자인의 구성 수법을 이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요 그림들 여러분들 많이 봤을 거예요. 그죠? 요거, 요 형태가 구조의 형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이 현수가 이 밑에 부재를 이제 지탱하게끔 만들어 주는 거고요. 또는 이 형태 자체가 여기에다가 막, 막을 여기다 입혀버리면, 이게 지금은 직선으로 되지만 이거를 아까 볼트 형태처럼 옆으로 쭉 늘어뜨리면, 천을 늘어뜨린 형태로 만들어버리면 막 구조가 되는 거죠. 그죠? 현수 구조에서 막 구조가 돼버리겠죠. 그죠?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아치, 그 다음 볼트 이런 거는 이미 한번 봤었죠. 그죠? 그래서 이런 형태는 이제 인장력을 이용한 거다. 아치 같은 경우에는 압축력을 이용했다. 그 다음에 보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휨이라고 하는 거를 저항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다. 기둥은 압축력입니다. 기본적으로 기둥은 압축력을 받는 거고, 이 중간에 있는 보라고 하는 애가 이제 휨을 받는 거예요. 휨이라고 하는 거는 얘는 요렇게 쳐지려고 그러고 요렇게 쳐지려고 그러죠. 여기 기둥을 중심으로 이렇게 회전하는 힘이 존재하잖아. 밑으로 이렇게 축 처지잖아. 그죠? 이렇게 회전하는 힘이 휨이죠. 그죠? 이렇게 회전하는 거. 그래서 보는 휨에 저항하는 애다. 근데 예전에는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런 힘들에 대해서만 이제 했었는데, 최근에 만들어지는 것들은 이제 인, 인장력이나 압축력, 그 다음에 휨, 그 다음에 압축 또는 휨 또는 인장, 이거를 복합적으로 해서 힘, 힘에 저항하게끔 만드는 형태로 바뀌어요. 그러면 그 각각의 구조들이 인장력을 받는 형태나 압축력을 받는 형태나 보가 받는 형태의 그 단점들을 보완해주는 형태로 발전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만들어지는 대부분의 구조 같은 경우에는 복합구조 형태를 많이 띠고 있어요. 그래서 압축력만 받는다거나 인장력만 받는 구조는 이렇게 많이 요즘은 잘 안 만들고요. 특히 건물이 규모가 큰 경우에는 이런 것들 복합 구조로 만들어 버립니다. 일부러. 그렇게 만들었을 때 효율이 좋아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복합 구조로 나오는 형태들이 대표적인 게 트러스 형태입니다. 그래서 트러스 안에 이 부재들을 보게 되면 요 잘라가지고 요 부재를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보랑 똑같지만, 보랑 똑같아요. 근데 이 부재들 각각의 하나하나들이 독립적으로 쪼개져 있는 것들을 연결한 형태죠. 그래서 어떤 부재는 인장력을 받고 있고 어떤 부재는 압축력을 받고 있고, 이런 것들이 돌아가면서 힘이 분산이 돼서 힘의 평형을 이루게끔 만들어요. 그러면 이거는 큰 부재를 하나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만들기가 좀 좀 까다로운 반면에 얘는 작은 부재를 여러 개를 쪼개가지고 연결만 하면은 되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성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아까 절판 구조를 잠깐 언급한 거는 이런 아치 형태를 만들기가 기술적으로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좀 더 효율적으로 만드는 형태로 변한 게 이렇게 우리가 흔히 박공 형태라고 부르는 이런 모양이에요. 이렇게 만들게 되면 아치보다 우리가 만들기도 쉽, 쉽고 부재도 조금 절약이 될 뿐더러 그 다음에 이 절판 형태가 힘을 받기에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그랬죠. 그죠? 예, 그런 것들을 우리가 조금 보완을 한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이렇게 박공 만들어 놓고 이 밑에 또 트러스를 짜가지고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 더 좋은 형태가 되겠죠. 그죠? 힘에 저항하기 더 좋은 형태가 되겠죠. 그죠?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는 것처럼 어떤 바닥판을 만들어 놓고 나서 얘가 밑으로 이렇게 처지는 힘이 존재하죠. 힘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옆에 단부를 더 위로 올려가지고 현수 구조를 만드는 것처럼 여기도 와이어로 이렇게 당겨주거나 아니면 여기에 콘크리트를 이렇게 보강을 합니다. 철근이랑 콘크리트로 보강을 해서 디자인을 지붕을 이렇게 만들면 구조적으로 더 안전한 형태가 된다라는 거죠. 힘을 받는 부분에 보강을 한 거니까, 그죠? 이것도 반대로 이 밑에 부분으로 힘을 받으니까 얘가 밑으로 처지는 걸 막기 위해서 이렇게 보강을 하게 되면 얘가 밑으로 처지는 걸 요 부재가 막아주는 겁니다. 달림부가 막아주는 거고요. 요게 잡아주는 거고, 얘가 밑으로 처지는 힘은 요 옆으로 가 있는 얘가 인장력을 통해서 잡아당겨 가지고 밑으로 처지지 않게끔 또 버텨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각 부재가 형태가 가지고 있는 인장력이나 압축력의 특징을 고려해 가지고 보강을 하는 형태로 복합 구조를 만드는 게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것들을 좀 참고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설계를 할 때, 구조 디자인을 할 때 이제 어떤 형태들을 만드는 게 유리하다라는 것도 알 수 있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사례 조사를 하게 되면 이런 형태 복합 구조로 되어 있는 것들을 또 많이 또 볼 수 있을 겁니다. 제일 대표적으로 흔하게 많이 볼 수 있는 게 이 트러스입니다. 또 자, 넘어가고, 자, 구조체와 비내력벽 건축 요소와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거예요. 자, 일단 뭐 예전 같으면 비내력벽이라는 개념이 없죠. 다 내력벽이죠. 왜냐면 옛날에는 다 조적조였으니까, 그죠? 그럼 대표적으로 비내력벽이라고 하는 게 어떤 거냐면 한옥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한옥. 한옥 같은 경우에는 목구조로 기둥을 세우고, 측벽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흙벽을 세웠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흙벽은 허물어도 건물이 무너지지 않아. 구조의 역할을 하지 않잖아. 그죠? 그래서 비내력벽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기둥이 독립적으로 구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벽은 내가 어떤 형태로 만들어도 다 되잖아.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르코르비제의 근대 건축 오원칙에 보면은 자유로운 입면이라고 하는 게 가능한 이유가 입면을 이루고 있는 벽체가 비내력벽이기 때문에 구조가 힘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 주변을 둘러싼 구조의 이외에 나머지 공간의 형태를 만들 때는 벽이 아니라 비내력벽 형태로 내가 자유롭게 형태를 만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그죠? 그래서 예전 같으면 구조 자체가 벽이, 구조 자체가 건축 요소로서의 특히 벽의 역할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제약이 많았다고 하면 최근에는 그런 것들이 없어졌다라는 거고, 기둥을 박아놓고 하기 때문에 이게 사실 제일 많이 해요. 기둥 박아놓고 기둥과 기둥 사이를 연결하는 형태로 이걸 제일 많이 쓰는데, 이런 거 아니더라도 기둥 내부의 공간을 계획할 수도 있고 기둥 바깥쪽으로 계획을 할 수도 있어요. 오피스 건물, 큰 오피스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형태가 많죠. 기둥이 내부에 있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출되는 형태, 공간이 밖으로 튀어나가는 형태를 많이 만들고 있죠. 그죠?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부가적으로 기둥을 또 추가해서 덧, 덧붙이는 형태도 가능하고, 그죠? 이게 자유로운 입면과 동일한 의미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구조 자체가 건축 요소가 되는 것들은 뭐 내력벽은 대부분 다 그렇다고 보고요. 볼트 구조, 볼트 구조 이런 격납고라든지 공항 가면 여러분들 볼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애들이 대표적으로 구조 자체가 입면이 되는 애들입니다. 노, 노출 콘크리트 형태로 만들면 특히 더더욱 그렇죠. 구조가 곧 입면이고 그게 지붕이고 그런 형태들, 이런 형태들이 많이 볼 수, 이것도 좀 많이 보여요. 이런 형태들도 규모가 큰 토목 관련된 건물들 같은 경우에 이런 형태가 좀 많이 보이죠. 그죠? 기둥을, 내부에 기둥을 안 세우고 만드는 대공간을 만들 때는 이런 것들이 유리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많이 보입니다. 이런 것들 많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구조가 건축 요소가 되는 사례들, 대표적으로는 벽식 구조가 있고, 라멘 구조도 어떻게 보면은 어, 그 뼈대 자체가 이제 건축 요소로서 사용이 많이 되죠. 그죠? 자, 이런 것들 전부 다 이제 벽식 구조나 라멘 구조가 섞여 있는 형태들이 대표적으로 구조 자체가 건축 요소로서 활용되는 형태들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제일 흔하죠. 이런 형태들이 사실 제일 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건축 구조 요소 플러스 건축 요소의 구성 패턴들이 아까 있는 사례들보다 조금 더 이제 다양한 사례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어, 그런 사례들은 대체로 둘 중 하나예요. 이게 자유로운 입면과 연결이 된다고 했죠, 앞에서. 그래서 구조체들이 밖으로 노출되는 형태로 만들거나 아니면 어, 구조체들이 내부에 숨는 형태가 되거나 거의 둘 중에 하나라고 보면 돼요. 이런 식으로 연결되는 형태들도 흔하지만 어, 조금 이제 디자인적으로 좀 특이한 형태들 같은 경우는 요렇게 두 번째 사례나 세 번째 사례들이 좀 많이 나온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하고 있는 서-, 수업 시간에 많이 배우고 있는 디자인 형태들은 여러분들이 이런 형태들을 많이 쓰죠. 구조 플러스 건축 요소가 이렇게 뒤섞여 있는 패턴으로 사용하는 이런 형태들을 여러분들이 제일 일반적으로 많이 활용을 하고 있을 거예요, 아마. 이런 사례들은 보통 어디서 많이 활용을 하냐면 어, 주택 설계할 때라던가 이럴 때 많이 사용을 하는 거고, 건물의 규모가 굉장히 작을 때 좀 많이 사용을 하고요. 이거는 규모가 조금 커지게 되면 이제 디자인 구조가 곧 디자인이 되는 게 아니라 구조와 디자인이 약간 섞여 있는 형태로 우리가 많이 사용을 하죠. 그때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부가 요소로 많이 쓰이는 것들이 뭐 캐노피 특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 뭐 우리, 우리 표현으로 하면 이제 차양 정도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덧지붕, 지붕의 역할을 하게끔 일부러 뚜껑을 만들어 주는 거죠. 이거는 어, 가벽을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사용하는 경우들도 좀 흔하죠. 이 밑에 공간을 좀 계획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도 좀 많이, 이건 디자인적 요소에 가깝죠. 그죠? 구조적으로 꼭 필요한 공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걸 만드는 거죠. 얘네들가 얘기까지만 해도 약간 구조적으로 꼭 필요한 거죠. 꼭 필요한 것들을 이용하는 거면 여기서부터는 구조적으로 꼭 필요하지 않아도 일부러 만드는 거다. 여러분 약간 디자인적인 요소들이 많이 강하죠. 여기서는 이제 구조적인 역할도 하지만 약간의 그 얘보다 더 심하죠. 얘네들보다 좀 더 심하죠. 디자인을 위해서 일부러 약간 구조를 노출시켜서 하는 장식의 역할을 하게끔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없어도 되는 애들도 있어요. 실제로 없어도 되는데 일부러 만드는 애들 많아요. 자, 이번에는 이제 구조체를 변화시키는 수법을 한번 볼게요. 첫 번째는 이제 수직 구조부를 어떻게 하느냐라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서울대 도서관 한번 구경하러 갔다 왔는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모아라고 부르죠. 이름이 모아인데, 여기 가면 평면도가 이렇게 생겼으면 가운데 코어 부분이 있고 이 코어 부분에서 이 건물을 지탱을 해요. 압축력은 이 건물이 다 지탱을 하고요. 상층부에 이 코어가 이렇게 올라와서 상층부에서 이렇게 걸린 다음에 이 옆에 트러스로 입면이 짜져 있는 애들은 인장력에 의해서 이 매스를 떠받치고 있는 겁니다. 안 가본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어떻게 생겼냐면 어, 자, 이게 코어예요. 가운데 중심축에 있는 코어예요. 굉장히 커요. 얘가 있으면 얘를 위에 지붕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예요. 얘도 구조 역할을 하죠. 얘 구조 역할을 합니다. 얘에서 이 옆으로 트러스를 짜서 매스가 이렇게 공중에 떠 있는 거예요. 떠 있어요. 이렇게 떠 있고, 이 옆에 있는 부분들은, 이 슬라브 바닥판들은 이 구조에도 연결이 되어 있지만 이 측벽 있는 이 옆부분은 없잖아. 그러니까 캔틸레버가 돼버리잖아. 이렇게 축 처져 버리잖아. 그죠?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이 위에 부분에서 철골 구조가 트러스 형태로 내려와서 이 옆에 있는 슬라브를 잡아주는 거예요.
가운데는 압축력을 받고 있지만 나머지 부분은 전부 다 인장력을 받는 형태, 이렇게 만들어져 있다 라고 보면 돼요. 자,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직, 수직 구조부를 코어로 배치한 다음에 바닥을 돌출시켰고요. 양쪽으로 바닥이 돌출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하중 전달을 위해서 층 트러스 구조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 바닥판을 이 외벽이랑 같이 연결해 가지고 다 트러스를 짜버린 형태입니다. 그래서 버티는 형태로 만드는 겁니다. 공간사옥 같은 경우에는 수직 구조부를 벽과 원형 코어를 배치하고 바닥을 돌출시키고 하중 전달은 휨 저항 구조인 보를 이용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캔틸레버 형태로 돌출되어 있습니다. 여기 구조체가 이렇게 딱 지팅하고 있고 얘가 이제 캔틸레버 형태로 돌출돼 가지고 버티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형태들이 여기 보면 중간중간에 트러스 형태가 많이 보이죠. 이 부분이 워낙 머니까, 그죠? 이쪽이랑 이쪽이랑 사이에 이 공간이 떠 있으려고 하면 이게 아까 하나의 부재라고 본다 그러면 이렇게 처지잖아. 그죠? 이렇게 처지죠. 처지는 걸 막기 위해서 이 구조 안에 내부의 구조들이 트러스 형태를 짜가지고 얘를 버티게끔 디자인하는 겁니다. 기둥을 적게 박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수평 구조부 축력조합, 트러스, 대표적인 게 트러스죠. 우리가 어, 부산역만 가도 볼 수 있어요. 트러스 형태. 그 다음에 체육관 이런 데 가면 트러스 형태로 힘을 버티는 걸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트러스 대규모 공간 같은 경우 컨벤션 센터나 이런 데 가면 대체로 철골 구조를 많이 이용합니다. 아무래도 콘크리트보다는 철골 형태가 부재가 가벼워요, 상대적으로. 그래서 강도 자체는 똑같거나 큰데 부재가 더 가볍기 때문에 유리한 면이 있죠. 대공간을 만들 때 유리하죠. 그래서 철골 형태로 이런 트러스들을 많이 사용을 한다라는 거고요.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트러스를 이용하는 형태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체육관이라든지 강당 설계를 하게 되면 이런 트러스 형태를 이용해서 어, 설계를 하게 되겠죠. 사례들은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흔하게 많습니다. 그 다음 나오는 게 이제 휨 그리고 압축력 두 개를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여기 뭐 사례가 나와 있는데 역시나 여기 철골 형태로 만들어져 있고요. 휨과 압축 구조 외측 버팀대가 이거를 하고 있다 라고 하는 겁니다. 휨이라고 하는 거는 아까 이야기했죠. 그 기둥을 중심으로 회전하는 힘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회전하는 힘을 이제 압축력을 받는 부재를 이용해 가지고 잡아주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새죠. 가새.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힘이 이렇게 발생하는데 여기다 버팀대를 하나 대가지고 안 무너지게 막아주는 이런, 그죠? 대표적인 복합구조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보면 여기에 현수 형태죠. 와이어를 해가지고 당기는 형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얘는, 얘는 가새가 들어간 거고, 여기는 뭘로 했는지 그림상으로 안 보이네. 여기는 이렇게 아까 봤던 거죠. 밑으로 처지는 힘이 있으니까 요거를 잡아주면서 요, 얘는 인장력에 의해서 잡아당겨서 여기서 받는 압축력을 양쪽으로 기둥으로 분산시켜 주는 겁니다. 이거는 지금 그림상에 다 뭔지 안 보이네. 얘도 그림상에서 뭔지 잘 안 보이네. 여기는 밑에 약간 트러스처럼 만들어져 있네. 네. 자, 그 다음 나오는 게 구조부재의 구성 패턴입니다. 그래서 재료 조합 방식, 그 다음에 강성 조합 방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부, 부재, 힘을 받는 기둥의 모양도 우리가 다르게 디자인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힘을 받는 형태를 이용해서 이런 모양, 가새가 여기에 설치하는 게 아니라 가새를 설치했을 때 모양을 본따 가지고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 아까 이렇게 밑에 처지는 부분을 인장력을 통해서 버틴다 그랬죠? 그 인장력이 작용했을 때 디자인 형태로 약간 현수구조 비슷하게 모양을 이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단면을 이렇게 어떤 걸 만들든 상관은 없어요. 다 구조적으로는 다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어떤 구조로 가는 게 유리한지를 판단해 가지고 적용을 하면 좋겠죠. 부재 기둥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박아도 되고, 이걸 Y자로 틀거나 이렇게 미리 비틀어 놔도 돼요. 이렇게 미리 비틀어 놓으면 이거는 아까 얘기했던 prestress가 걸려 있는 거겠죠. 이렇게 비틀려 있는 걸 만들어 놓으면 얘가 원래대로 돌아가려는 탄성 때문에 얘가 펴지려고 하는 힘이 있겠죠. 그죠? 그 펴지려는 힘에 의해서 이렇게 위로 들어 올리는 힘이 존재하겠죠. 얘 부재가 밑으로 누르는 힘이 존재하는데 얘는 스프링처럼 원래대로 돌아가려는 힘, 펴지려고 하는 힘으로 얘를 위로 들어 올리는 그런 힘이 존재하겠죠. 그럼 이 디자인과 이 디자인을 봤을 때 얘가 prestress 공법으로 만들어지면 얘보다 얘가 강한 힘을 받을 수 있어요. 강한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이렇게 아까 절곡처럼 이렇게 꺾어 놓는 형태가 존재할 수 있고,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그죠? 여러 가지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조의 원리를 여러분들이 파악하고 있으면 디자인에 충분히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이제 참고 자료를 이렇게 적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좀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어, 영상 참고 자료도 있습니다. 그래서 초고층 빌딩이 어, 구조 디자인에서 거의 끝판왕이라고 보면 돼요. 구조 디자인에서 초고층 빌딩이 끝판왕이에요. 특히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두바이에 지어져 있는 많은 건물들 있죠. 초고층 건물들. 걔네들은 현대 건축 기술에서 적용할 수 있는 거의 모든 최고 성능을 자랑하는 구조 디자인이 거의 다 적용되어 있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그 구조 디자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보게 되면, 아, 구조의 특징을 이렇게 이용해서 디자인에 사용을 했구나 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또 새삼 또 느낄 수 있어요. 그냥 디자인 때문에 그렇게 만드는 것도 있지만 그 디자인을 또 돋보이게 하거나 기능을 또 극대화하기 위한 용도로서 우리가 구조 디자인의 특징을 이해할 수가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참고해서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을 했고요. 이거 외에 우리가 사실은 더 얘기해야 될 게 있어요. 어, 어떤 거냐면 건축구조 일반 사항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사실은 봐야 되거든요. 근데 시간 관계상, 아이고, 시간 관계상 이거를 지금 다 설명할 수가 없을 것 같아 가지고 잠깐만요. 네. 요건데 어, 일반 사항에 대해서 지금 시간상 우리가 다 설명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내가 올려줬으니까 한번 참고해서 보기 바랍니다. 철근 코-, 콘크리트를 가지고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콘크리트의 특징들을 쭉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이걸 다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냥 기본적으로 철근이라고 하는 애들과 그 다음 콘크리트라고 하는 애들에 대해서 설명을 자세하게 해놓은 거니까 여러분들 필요하면 참고해서 보기 바라고, 나중에 디테일을 여러분들 또 이해를 좀 해야 되잖아요. 그죠? 철근들이 왜 이렇게 배치를 했는지 여러분들 구조역학이나 철근 콘크리트 수업에서 사실은 한 번쯤은 배우고 넘어가야 되는데 그럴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자료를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참고해서 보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면 철근을 여기 철근이 수직으로 가는 철근이 있으면 이 철근과 철근을 연결할 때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된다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이즈의 철근이 들어가야 되고 강도는 어떻게 돼야 되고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 사항들이 있어요. 일반적인 사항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한번 쭉 한번 살펴보시면, 아, 라멘 구조에서는 콘크리트밖에 우리가 안 보이니까 겉으로 그 안에 철근들은 이렇게 배치를 하는구나. 그랬을 때 어느 부분이 인장력이 걸리고 어느 부분이 압축력이 걸리겠구나 라고 하는 걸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게 외벽입니다. 이게 실내 같으면 하중이 이 위로 누르겠죠. 그랬을 때 이 슬래브라고 되어 있는 요 화살표 방향으로 누르겠죠. 그러면 이쪽에는 압축력이면 여기 연결되는 결합부에는 인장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철근이 이렇게 있어야 된다 그랬죠. 근데 철근이 이 안쪽에 기둥에 있는 철근이랑 정착되어 있지 않으면 철근이 쑥 빠져버리겠지. 그죠? 그러면 안 되잖아. 그죠? 그래서 정착할 수 있는 그 어느 정도 유효 폭이라고 하는 게 유효 두께, 유효 거리라고 하는 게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는지, 얘는 정착이 안 돼 있잖아 보면. 그죠? 왜냐면 여기는 압축력이니까. 그죠? 여기는 인장력이니까 잡아당겼을 때 빠지지 않게끔 하는 건데, 여기는 압축력이니까 그런 것들이 없어도 괜찮다라는 겁니다. 뭐 이런 것들 그냥 참고적으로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계단 부분이라든지 단차가 있는 부분에서는 철근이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이런 것들 참고적으로 한번 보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구조를 이해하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들이니까 한번 보고 넘어가면 좋아요. 여러분들의 실력을 키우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기둥의 주근 이음이라고 하는 얘기가 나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게 요 부분이 바닥이라고 칠게요. 요게 바닥입니다. 일 층 바닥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 층 바닥이에요. 슬라브가 있어요. 그러면 공사를 할 때 여기에서 여기까지 한 번에 공사가 딱 되는 게, 이 전체 슬라브를 우리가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한 방에 시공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그죠? 층별로 나눠서 시공이 되잖아. 그죠? 그랬을 때 이 밑에 이게 이 층이라 칩시다. 이 층, 그 다음에 이게 삼 층이에요. 그러면 이 층 바닥을 기준으로 이 층에서 삼 층 시공을 할 때 이 바닥에서 자르는 게 아니라 철근을, 철근을 타공할 때 여기까지 사분의 일 지점까지 올려가지고 타설을 해요. 철근도 여기까지 올라와 있어요. 이렇게 하는 이유가 좌굴이 나중에 일어났을 때 가장 취약한 부분이 이 단부 부분이랑 이 중심부예요. 취약한 부분이에요. 여기서 하게 되면 이쪽에 파괴가 일어나요. 파괴. 절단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일부러 조금 올리는데 이 가운데로 하게 되면 여기가 좌굴을 많이 받는 데니까 여기서 터져요. 그래서 안 되죠. 그래서 이음을 할 때는 이음하기에 가장 좋은 위치는 사분의 일 지점이다 라고 하는 이유가 좌굴의 영향도 안 받고 여기에 결합부가 되는 이 단부의 영향도 안 받는 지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다. 그래서 철근을 여기까지 끌어올려 놓고 여기에서 이음해 가지고 철근을 또 위로 올리는 거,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이해하고 나면 나중에 여러분들 설계할 때도 디자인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이해가 됩니다. 이런 것들은 기본적인 시공 관련된 구조 관련된 상식이니까 알아놓으면 좋습니다. 뭐 이런 간격을 조절할 때 어떤 비율로 한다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 이것까지 다 여러분들이 외울 필요는 없지만 그냥 한번 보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 콘크리트 기둥 안에 이제 철근이 몇 개 들어가냐에 따라서 얘네들이 어떻게 배치가 되는지 이런 것들입니다.
이거는 벽 두께가 달라질 때, 이건 지붕부에 설치하는 방법, 기초에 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이 쭉 나오죠. 이건 계단 부분이고요. 용접 도장 관련된 것도 나오고, 볼트 관련된 거, 철골 구조에서 중요하죠, 볼트, 이런 것도 나옵니다. 자, 요런 내용들이 쭉 있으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참고로 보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또 제일 관심 있는 게 시험 문제 여기서 나오냐고 물어보는 건데, 여기에서 시험 문제를 내진 않아요. 그렇다고 또 안 보고 넘어가지 말고 한번 여러분들이 쭉 살펴보고, 시험 문제 내진 않겠지만 살펴보도록 하세요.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우리 강의 자료에 관련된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세 번째 동영상에서는 어, 우리가 교재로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책 스마트 빌딩 시스템에 대해서 또 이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